9월에 왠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코스피는 건전해 보이는 경건해 보이는 그런 그동안 안 갔던 큰 업종 위주, 그리고 코스닥에 많이 섞여 있는 What up, y'all? RPQ입니다. 네, 전 재산에다가 주위에서 빌릴 수 있는 돈 다 빌리고 또 금융권에서 대출 받을 수 있는 돈 다 대출 받고 그것들을 기반으로 제 경험을 통해서 컨트롤 가능한 스톡 론까지 풀 풀 풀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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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해서 실전 주식 투자 매매 기록에 관한 영상 일지는 아니고 오늘은 2020년 9월 5일 토요일이고요. 아마 업로드는 내일 일요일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주말에 제가 이렇게 그것도 영상에 얼굴이 나오게 간만에 찍은 이유는 바로 제가 엊그저께 피터 린치의 칵테일 이론과 같은 신기한 경험을 했다라고 했잖아요. 이발소 갔다가 바로 맞습니다. 이발소를 갔다 왔기 때문이죠. 올해 그 코로나 때문에 이발도 거의 안 하고 사람들도 잘 안 만나고 더더욱 더 집에만 있다 보니까 머리를 워낙 안 잘라서 그때 여름인데 더운데 모자까지 쓰고 얼굴을 비추면서 조명까지 키면서 방송하기 너무 더워서 한동안 얼굴을 거의 없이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귀차니즘 때문에 간만에 제가 주말에 어저께 오늘 문득 주가를 보다가 특이한 점을 하나 발견을 해서 요거를 올려야겠다. 근데 머리도 깎은 겸 썰방송도 찍을 겸 즉흥적인 진단도 하나 올려야겠다라고 해서 만들었고요. 뭐가 특이한 거냐? 항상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는 일희일비 하지 않고 주희주비 하지 않고 월희월비도 하지 않는다 그랬죠. 정말 최소가 월희월비다. 근데 제가 저번 달 7월 말에 올렸던 영상에 재미로 그냥 마치 뭐 재미로 보는 오늘의 운세처럼, 물론 저는 재미로도 오늘의 운세 같은 걸 보거나 믿거나 전혀 안 하지만 굳이 그냥 재미로 한 달 정도, 달희달비나 한 달 정도는 그냥 재미로 말씀을 해보자면, 말씀드려보자면, 그리고 또 제가 궁극적으로는 주식 관련 란 방송에서는 제 유튜브 채널에서는 슈카월드처럼 슈카원님처럼 얼굴 이렇게 밑에 나오면서 막 보여드리는 게 끝판왕 결론이었는데 그동안 귀찮아서 못했던 것, 그리고 앞으로도 아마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얼굴 있다 없다 미리 말씀드리고요. 7월 말에 누가 봐도 너무 계속 오르고 3월까지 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달이나 올랐는데 다음 달에 너무 전고점까지 왔는데 쉴 것 같은데, 그래서 군중은 항상 틀리고 나는 틀리기 때문에 올라갈 것 같다, 올라갈 확률이 51%로 더 높을 것 같다라고 했잖아요. 역시나 51%의 확률이 맞았죠. 재미로 보는 달. 왜냐? 그냥 어쨌든 얘가 가다가 이때 누르든 이때 누르든 횡보를 하든 누르든 가든 결론은 이렇게 가는데, 어쨌든 그냥 재미로 요 정도 단기, 굉장히 제 기준 단기인 월희월비로 재미로 맞춰보자면 이렇게 될 것 같다는데 맞았죠. 그리고 제가 어저께인가 그저께 영상에서 왠지 이 박스권 안에서 그러니까 지금 프로로서 계속적인 지속적인 주식시장에 다 몸을 담그고 있던 사람들은 적어도 10년, 저처럼 12년 이상 했을 테니 이때 명절 때 추석과 설날 연휴에는 거의 장을 올리지 않았다, 대부분.
그렇기 때문에 왠지 이번에는 역으로 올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고, 그리고 그동안 상대적으로 테마처럼 보였던 바이오 제약은 상대적으로 조금 쉬면서 갈 거면은 그중에 안 갔던 애들 위주로 조금 가고, 이러이러한 종목들 삼성전자처럼 건전해 보이는 경건해 보이는 주가들로 끌어올리지 않을까요? 9월 말 전에까지는. 그래야지 추석 때 사람들끼리 3, 4, 5 모여서, 물론 코로나 때문에 얼만큼 자유롭게 이동될지 모르지만 야 요즘에 주식 안 하면 말이야 할 게 없어 뭐 라고 함과 동시에 제가 어저께 9월 4일날 들어갔던 추가로 중형차 정도 스톡 론 좀 더 받아서 추가로 들어갔던 보너스로 그린 뉴딜 중에 풍력과 5G 제가 예언하고 바로 들어갔죠. 질릅니다. 실전하지 않은 것, 실천하지 않은 것은 모르는 것이다. 말로만 떠드는 것은 아는 것이 아니다. 혹은 들어본 적 있는 것은 아는 것이 아니다. by RPQ. 들어가면서 문득 어제 오늘 살짝 주가를 봤는데 아, 건전해 보이는 코스닥 상위 위주로 9월달에 상대적으로 덜 올랐던 제약바이오 소문 안 내면서 올리면서 왠지 그린 뉴딜이랑 5G도 상대적으로 올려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9월에. 왜? 일단 이런 대세 강승장에서 순환하면 모든 섹터가 업종이 다 가지만 한 번 갈 때 적어도 몇 달은 쭉 가는 성향이 있고, 또 보아하니 어저께 뭐 그렇게 미국장 나스닥이 뭐 4%다 5%다 폭락 났다 했지만 외국인 기관이 팔아줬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털릴 개미들은 털려주면서 개인이 물건을 받아줬죠. 코스닥은 더 심하고, 근데 여기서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쭉 끌어올려주는 코스닥, 이런 상태에서 강하다. 그리고 코스닥이 당연히 더 강하다. 코스피도 바닥에서부터 끌어올려주면서 코스피는 아직 근처에 못 왔죠. 이러한 패턴을 보였던 업종들이 특히 뭐냐라고 보니까 와씨, 바닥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끌어올려줘? 풍력? 와씨, 바닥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끌어올려줘? 씨에스윈드? 물론 제가 살 겁니다라고 말로 하고 바로 다음날 추가 스톡 론 얹어서 다 산 종목들이죠. KMW? 뭐 요거는 스톡 론 안 돼서 스톡 론 안 쓰는 계좌에서 샀다고 말씀드렸고요. 와, 이렇게 바닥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끌어올려? 5G? 케이아이엔엑스도 바닥에서부터 쭉 끌어올렸고, RFHIC도 보면은 바닥에서부터 와, 이만큼 쫙 당겼다는 거, 당위성도 좋고, 와, 추석 전에. 그리고 또 분명히 제가 항상 제일 싫어하는 극우나 극좌의 광신도적인 정치를 신앙처럼 신봉하시는 분들이 꼭 가정마다 있을 거예요. 또 추석 때 모이면은 우리 정부께서 이번 정부가 그린 뉴딜에서 봐라 9월에 5G 지금 주식밖에 없지 않냐, 지금 뭐 그린 뉴딜 쫙쫙 지금 세금 쏟아 부어준다라고 떠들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이번 달에 재미 좀 보고 일희일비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왠지 재미를 보는 주말에 9월 초에 재미로 던지는 한마디, 9월에 왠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코스피는 건전해 보이는 경건해 보이는 그런 그동안 안 갔던 큰 업종 위주, 그리고 코스닥에 많이 섞여 있는 5G나 그린 뉴딜, 특히 풍력, 그리고 수소는 아직은 풍력보단 좀 약해 보여요. 태양광은 저는 아직 안 볼 거라고 했으니까 왠지 설거지 느낌이 나가지고 그냥 태양광은 안 볼게요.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왜 어차피 4개 중에 2개만 가는데 2개 고르면 되잖아요. 남의 옆밭 텃밭에서 고구마 장사, 감자 장사 잘 되는 거 관심 없습니다. 내 배농사, 사과 농사만 잘 되면 되는 거다. 그리고 저는 그 중에는 풍력이 제일 힘이 좋고, 아니 힘이 제일 좋잖아요. 그린뉴딜 중에는 1등 풍력, 2등 수소, 그리고 약간 수소는 전기차도 살짝 약간 경쟁력 맞물려 있기도 하고, 3등이라고 치고 싶지 않은, 저는 그냥 보고 싶지 않은 설거지 같은 태양광. 저기 시골 가시면 저기 다 태양광 붙어 있더라고요. 세금으로 막 부어줘서 지원해줘가지고. 그리고 약간 실제적으로 더 가능성이 현실적으로 있는 5G를 9월달 말에 올리지 않을까라고 재미의 월희월비를 해봅니다. 그리고 아마도 보니까 3주, 4주 남았으니까 웬만하면 5G 제가 재미로 보너스처럼, 저 어저께도 그저께도 말씀드린 그냥 보너스로 추가로 들어간 5G랑 풍력은 이번 달에 쭉쭉 가지 않을까. 제가 단타는 전혀 하지 않지만 재미로 혹시나 듣고 힌트 되실 분들이 있다면, 참고로 저는 전혀 이런 한 달짜리 몇 주짜리 초단타는 안 합니다. 아니 한 달 몇 주가 무슨 초단타예요? 제 기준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는 제 기준 초단타가 6개월에서 1년이기 때문에 보통 좀 길게 갖고 있으면 2년 반 정도에서 3년까지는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진짜 진짜 가치 투자하시는 평생 10년 20년 갖고 계시는 분들에 비해서는 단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재미로 주말에 한번 보는 월희월비였고요. 내일 아마 내일 업로드할 것 같으니까 영상은 장 열리실 때까지 편안한 하루, 편안한 주말 마무리하시고, 여러분 내일 장 열리면 또 봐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항상 말하는 거 제일 중요한 거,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꼭 해주시고, 가끔 댓글에 진짜 나만 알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그러면 제가 힘이 빠져서 자주 업로드 못하니까 꼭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공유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Peace out.